그럴까? 근데 이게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온다는데. 비슷하게 나오네. ISFJ. 나 인프제였는데 N이랑 S랑 뭐가 달라? S랑 N이랑 왔다 갔다 하나 보네. 아, 진짜 하다하다 유미를 밴하네. 이제 저 새끼는 유미 밴한 대가로 카포터의 맛을 봐야 된다. 그래, 유미 밴하고 더 매운 거 맞아라. 이거 탈진점화 카포터 하거든 요즘에. 겁나 매워 진짜. 응? 아, 이 사람이 유미 밴했구나. 매운맛 보여준다 내가. 네, 들어가는 모션만 취해주고요. 라꼬주시야? 오케이. 죽을 준비하렴. 내가 이거 카서스 서폿을 하게 된 계기는 뭐냐면요, 원래 이제 가락이들이 줘 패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정글로 전향을 했거든, 라이너에서. 근데 그것도 부족해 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면대면으로 있으면서 더 패야겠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폿으로 내려온 건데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 아으, 3이라 이 여기 힐만 빼도 라인정의 압박을 엄청 받죠. 아, 이 새끼야 그만해. 아, 진짜 이거 못 끄냐? 아, 나 머리 아픈데? 그만해. 이거 마오카이 잡아.
다 잡았다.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그렇지. 그만해, 이 또라이 새끼. 안되겠다. 이거 동전 하나 던질 때마다 CS를 하나씩 먹어야겠다. 말로 해서는 안 돼, 얘들은. 또 던져봐. 던져봐! 역시 짐승은 말로 조련하는 게 아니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는 bottom 옆에만 서있네. 얘는 왜 절로 가는 거야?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있을 것 같았으면 왜 했니? 마우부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공 뭐하냐? 이거 다 빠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근데 3이라가 좀 못한다. 조금만 더 잘 싸우면은 우리끼리도 이게 2대3 싸먹는 그림인데. 와, 저걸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니까 가락이들은 옆에서 지켜봐도 대단하네 정말. 변명이 많어. 뭐 먹게 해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
아, 미친. 아, 묘목 진짜. bottom은 진 적이 없어. 원딜이 진 거지. 그러니까 손이 얼면 끄면 되잖아. 왜 춥다면서 바들바들 떨면서 안 끄는 거야, 에어컨을. 네가 앞에 거 받고 난 원딜만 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막타 맞고 죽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라져! 어우, 살았다. 카이사 잡으면 딜이 없어. 나만 카이사 보는 거야? 그래, 쟤는 안 해. 아, 이 선물 상자 진짜. 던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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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가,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끌고 지나가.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알아줘도 되니까 이 판만 이겨줘라. 그런 거 몰라도 돼. 아! 자, 여기 먹어. 난 도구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거. 오케이, 풀 뺐다. 아니, 근데 이거 갈렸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갱플은 집 갔잖아. 럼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살아줘, 살아줘. 아, 개 아깝다. 3단? 라코스실했지?
학살 중입니다.
아주 정확해.
잡았고요. 나한테 그거 다 때려 박지를 마. 어? 아, 이거 그라가스가 또 50 잘 쳐내네. 아, 유린당하잖아, 이거. 우콩아, 그게 뭐하는 짓이니. 와우. 와우. 와, 진짜 개날먹 사기챔이다. 빨리 에어컨 꺼. 에어컨 끄면 더 잘하겠네. 에어컨이 뭐 그 봉인 표식 같은 거야? 다행이다. pentakill 안 나와서. 억제기도 깨고. 야, 니가 맞아줘야지. 어우, 이거 이퀄 잘 썼다. 내가 이거 처음에 유미하다가 이거 잘못 들었거든? 근데 아주 매콤하고 좋더라고. 어우, 날아오자마자 터졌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 아파, 아파, 아파. 사미라가 이게 잘한다기보다는 진짜 뭐라 해야 되냐. 진짜 실력 대비 그 평점이 잘 나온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라인전에서 봐온 사미라는 저렇게 잘한 친구가 아니었는데, 와, 17점밖에 안 줘? 사미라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요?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이거 탈진점막 가서 좋다.
아니, 또 유미를 밴하네. 유미 좀 할라는데. 그럼 어쩔 수 없이 또 카포터로 하는 수밖에. 또야? 아, 그러네. 전판도 유미 밴했네. 이제 내가 앞으로 카서스 서포 밴하게 만들어드림. 이제 정화 들었네. 이제 탈진 들고 오는 거 알아서. 카서스 서포만 보면 그냥 경기를 일으키게 해준다 내가. 아, 근데 이 판은 이게 카르마라. 전판은 이제 이 카포터가 마카오이, 노틸, 레오나 이런 거 상대로 좋거든? 들어오면 살아서 나갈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이런 유틸한테 좀 약해. 하지만 약하다고 했지 진다고는 안 했습니다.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
저것은?
퍼스트 블러드.
좋았고. 먹지마. 이겼잖아. 아! 힐을 쓰네, 이 쫄보. 어? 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책임 없는 쾌락이라고? 책임졌다. 니달리가 이거 3캠프 하고 그냥 궁 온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네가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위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 다음!
넘어와. 잘하지. 이게 롤이거든. 롤 이렇게 하는 거야. 야, 강탈 걷다 쓰면. 아. 옳지. 상버프 양도 성공. 도구야, 스펠 체크 좀 해라. 아, 진짜 확실히 카르마라. 그렇지. 위에 터졌어. 그래. 니들끼리 이거 치고받고 하면서 전멸이고 스펠이고 다 빼놔. 형이 다 닦아준다 가서. 가자. 너도 가자. 지옥으로 가자. 어딜, 어? 어딜. 야, 워웍. 12분 수학 13? 이거 못 말립니다. 잠깐만. 얘는 못 넘어갔는데. 너, 뭐야. 나이스 윅. 윅은 피가 적을 때 더 강하다고요. 이쪽 커버해주고. 그럼 윗동네 백업이 없지. 야, 이씨. 그렇지. 이게 안 맞아? 1대1? 런. 이 정도면은 자존심은 챙겼다.
약간
흔들리지 마라.
논 거 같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좀 논 거 같지? 무빙이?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이거 한 번 당하면. 한 번 당하면 정신 못 차리는데 두 번 당하면. 와, 데미지 뭔데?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꿀. 시끄러. 게임 안 끝났어. 아니, 난 유미 서포트 하고 싶은데 자꾸 유미를 밴해. 오, 맛있겠다. 아, 시계 있네.
파괴했습니다.
오, 윅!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가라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는 살아야 돼. 와우, 타이밍 좋았다. 둘, 삼 하고 그냥 내 제압이 시계값을 상회하기 때문에 시계 하나 사 쓰겠습니다. 물드라곤 먹으면 그냥 끝나겠다. 나 와드 좀 채워올게, 얘들아. 영약도 빨자. 마지막 전투가 될 확률이 높아. 아, 나 진짜 이씨. 가라기들 어떻게 해야 도대체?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룡이라 우리 때리지 마. 아, 위! 그거 왜 때려?
전장의 지배자.
이 물위기면은 그냥 안 죽을 텐데.
억제기가 곧 재생.
알이라도 하나 터뜨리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어? 야, 얘는 0kill 0death 2어시인데 제압이 저렇게 붙었네. CS만 먹어서. 롤챔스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괴물쥐 석희형한테 2번 연속 패배해서 멘탈 나가 방송인데.
그렇게 좋아? 되게 좋아들 하시네. 아직 게임은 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 딜중지, 딜중지! 아이씨. 쉴드 뺀 타이밍에 성공, 뭐야 이거. 카서스한테 이걸 카르마는 컷. 점사해, 점사. 아니 이거를 점사를 안 하고 노네?
제압되었습니다.
뭐라도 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용이라.
소환사
GG.
승리.
야, 이거 딜량이 이게.